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그 저희 그 대박클럽은 저 대박난 박약사의 지난 삼십여 년간 수많은 투자 노하우와 기법을 총망라해서 최고의 전문가들로 저를 비롯한 네 명이 국내에서 최고의 수익률로 보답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종목 선정을 정말로 신중히 하고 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지금까지 이종목뜬다 시리즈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유튜브에서는 매수 매도와 관련된 타이밍을 확실하게 언급할 수 있는 상황에 한계가 있으므로 에, 유튜브에서는 어렵지만 대박클럽을 통해서 심층 에이에스와 매수 매도 사인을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매매를 하시다가 힘이 드시면 저희 대박클럽에 노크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박약사입니다. 사실 오늘 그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일봉을 한번, 다우존스 일봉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이게 다우존스 일봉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험악하게 떨어지고 있죠. 아, 이번 주, 저, 어제, 어젯밤에도 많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걸 주봉으로 보자고요. 주봉. 자, 주봉은 지금도 어, 어느 정도 어, 떨어질 여력은 좀 있죠. 우리가 이렇게 쫙 봤었을 때. 그러나 추세는 살아있죠. 자, 그 다음에 월봉을 보자고요. 월봉. 자, 월봉, 월봉도 여러분들 보면은 아직까지는 지금 월봉도 만만치 않게 에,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렇게 봤을 경우에 제가 이 말은, 에, 이 말은 지금 여기서 무슨 예를 하려고 하냐면, 일단 일봉이 지금 다우존스가 꺾이고 있습니다. 꺾이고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쌍봉을 치고 꺾이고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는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올라가더라도 다시 꺾인다.
올라가더라도 분명히 다시 꺾인다. 요걸 말씀드리려고 한 거예요. 요걸. 그래서 지금 미국은, 미국 증시도 굉장히 앞으로는 그렇게 호조권만 볼 수 없지 않느냐. 저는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미국 증시도 차트가 꺾였다. 그래서 이 고점, 이 고점이 낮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divergence가 발생했어요. 이 고점보다 이 고점이 에, 낮아, 낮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은 하락을 예고한 거죠. 말하자면 미국 증시도 이 고점보다 이 고점이 높아요. 이 고점보다 이 고점이 높은데 여기서 divergence가 발생했던 겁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분명히 조정을 받는다. 세게. 이 주식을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은 미국 증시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미 이제 미국 증시도 여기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겠죠. 올라가는데 이렇게 떨어진 종목들은, 이렇게 떨어진 것들은 분명히 다시 꺾여요. 그래서 저점을 분명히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저점을 논하지 말자. 아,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서 시작을, 하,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것은 하나의 미국 증시고 국내 차트를 보자고요. 국내 차트를. 자, 이 국내 차트인데요. 지금 어, 여러분들 뭐 다 아시니까 아, 이렇게 그 종합주가지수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주봉을 보자고. 주봉. 주봉을 보면은 이 꺾였죠. 예. 지금 꺾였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도 일단은 꺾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월봉을 보자. 월봉을. 지금 월봉이 이 말하자면 어, 요 그 선에 정확히 지금 뭐, 뭐, 뭡니까 이게 이천팔백 포인트를 유지해 줘야 되는데 만에 하나 여기서 좀 깨면은 조금 더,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다음 주에 이걸 깨버리면은. 그래서 저는 깨지 않고 여기서 버티는 것을 좀 바라는데 만일에 깨지면은 조금 더 미국 증시와 더불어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 일단 올라가더라도 올라가더라도 다시 꺾이니까 어디서 꺾이느냐 하면 주봉으로 보면은 우리나라도 지금 상당히 밑이가 열려 있어요. 주봉으로 보면은. 그래서 사실은 뭐, 어, 미국 증시나 우리나라 증시나 그렇게 지수, 지수적으로 보면은 큰 메리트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미국 증시도 앞으로. 그리고 미국 증시나 우리나라 증시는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뭐 굉장히 전망이 밝다. 일, 사분기는 정말로 어려운 장이 도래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뭐 주식을 오래 한 사람으로서 어, 추석 연휴, 아, 설 연휴를 뭐 오 일 정도 이렇게 지나고 나면은 주가가 한번 또 폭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사실은 많이 하락했으니까 이제 반등을 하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줄 알지만은 지금은 조금 방어적인 투자 자세는 분명히 가져야 돼요. 왜 그러냐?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올라가더라도 일, 사분기에는 굉장히 메리트가 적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줄을 세, 어디에 그 줄을 세야 되느냐? 그러면은 가급적 제가 지금 그 앞으로 그, 요, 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하락장에서 우리가 반드시 매매해야 할 그 어떤 그 분위기로 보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지금 이게 종합주가지수 차트인데요. 대형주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대형주를 매매를 하시려면은 어떤 종목을 해야 되냐면은 이게 수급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렇게 들어오는 종목들, 어설프게 들어오는 종목들은 절대 매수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물론 이제 정배열 상태로 이렇게 확실하게 돌아서 있는 종목들을 대형주에서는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형주에서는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냐 그러면 정배열 상태로 돌아선 종목 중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적극적인 러브콜을 받는 종목, 그 이외에는 굉장히 힘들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미국 증시나 우리나라 증시가 여기서 반등을 하더라도 다시 떨어져요. 여기서 반등을 해도 다시 떨어지는데 말하자면 대체적인 하락장으로 접어든 것은 분명하니까 일, 사분기 때는 여러분들이 어디다 초점을 맞추느냐, 즉 대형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정배열된 종목, 정배열된 종목을 되도록이면 선정을 해야 되는데, 그 정배열된 종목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선호해야 할 종목들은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완벽한 종목들, 완벽하지 않은 종목들은 조금 뒤로 멀리 해야 돼요. 말하자면 매매를 하지 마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수익률을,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작게 잡아야 돼요. 수익률을 과거보다 많이 잡으면 안 돼요. 이 종목으로 오십 퍼센트를 잡으면 이번에는 이십오 퍼센트를 잡고, 이십 퍼센트 잡으면 십 퍼센트 잡고, 그래서 방망이를 작게 잡아라. 아, 이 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정배열 상태에서 그 거래가 될 때 어떤 종목을 해야 되냐면 거래가 많이 되는 종목을 해야 돼요.
즉 거래가 거래가 평상시에 뭐 백만 주 아래로 되었다면 지금은 천만 주, 천오백만 주, 이천만 주 이렇게 되는 종목들을 해야지, 그렇지 않고 거래가 적은 종목들을 선정하면은 이렇게 하락장에서는 갑자기 푹 꺼져버립니다. 그 점을 꼭 명심하셔야 돼요. 가다가 거래가 줄어들어 버리면 굉장히 위험하니까 거래가 많이 된 종목들만을 하라. 그 다음에 정배열로 된 그 우상향하는 종목들을 분명히 하는 건 맞고, 그러나 역배열에서 올라갈 때도 물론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종목들은 제가 지금 차트를 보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어, 그러면은, 어, 수급이 완벽하게 된 종목들을 한번 제가 잠깐 말씀드려보면, 이, 에, 메리츠 화재입니다. 메리츠 화재. 에, 메리츠 화재가, 아, 그나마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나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하기가 좀 겁나니까 일단 조정, 조정 사이트에서 어느 정도 한번 보고, 어, 그 다음에 이 지금, 자, 요게 지금 그, 이 메리츠 화재입니다. 첫 번째로. 이 메리츠 화재. 이 메리츠 화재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어요. 저번 주부터. 한 이 정도부터 지금 제가 말씀을 했었어요. 이거 한번 잘 보시라고. 근데 벌써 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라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을 보면은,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메리츠 화재를 이렇게 지금 빨간불이 들어서 많이 사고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죠? 예, 기관이 사다가 이제 안 사니까 외국인들이 계속 사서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만을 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지 말아라 이 말이야. 이 저기 이, 이 수급 주체에서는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이녹스 첨단 소재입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 그 이녹스 첨단 소재도 외국인, 우리나라 국내 기관들이 꾸준하게 매수를 합니다. 말하자면 이렇게 꾸준하게 매수를 해요. 이 말하자면 이녹스 첨단 소재 같은 것도 연기금과 투신과 금융투자에서 이렇게 꾸준하게 매수해주는 주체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지금 매수 주체가 꾸준하게 확실하게 있습니다. 확실하게.
그러니까 매수 주체가 확실하게 있는 종목을 우리가 선정을 하자. 어설픈 종목은 선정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 많은 종목 중에서 정말로 코스피, 코스닥 그 많은 종목 중에서 우리가 그나마 지금 선정해야 할 종목이 메리츠화재, 이녹스 첨단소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 세 가지 종목 말고는 뭐 올라가는 종목도 있겠습니다만은 확실한 주체가 없어요. 많이 올라버렸으니까 지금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또 어 지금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예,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자, 이게 지금 여기서 어, 옆으로 횡보했다가 그러면 이 선이 좀 모아지죠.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그 다음에 이녹스 첨단 소재, 예, 요것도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만은 에, 지금 이게 좀 오르고 있죠. 말하자면 그 매수 주체가 확실한 종목들. 자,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수익률을 상승장 때보다는 짧게 잡아라. 아, 제가 이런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을 주로 매매를 하라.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을 해야지 역배로 되어가지고 거래량도 없는 종목들 지금 했다가는 다 여러분들 돈 잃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지금은 옛날하고는 틀려요. 옛날하고 매매, 작년 매매하고는 정말 다릅니다. 그래서 작년 매매 때와 올해 매매를 같이 동일선상에 놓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에, 정말로 어, 이 선수들이 살아, 선수들도 살아남기 어려운 장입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말하자면 주식하는 마인드를 새로 잡아야 돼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에, 첫 번째, 두 번째 말씀드렸고, 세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이 거래량에, 거래량이 많이 된 종목들을 한번 해라. 근데 요새 지금 이 약세장에서는 이 테마별과, 아, 그 말하자면 거래량이 많이 드는 종목들을 우리가 꼭 매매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에서, 시장에서, 우리 시장에서 굉장히, 예, 거래가 많이 되는 종목이 이, 그, 방산 테마입니다. 방산 테마. 예, 휴리드, 휴리드, 휴리드도 지금 이렇게, 예, 정배로 되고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스페코, 스페코도 거래량이 많이 살아있어요. 지금 이, 이걸 또 바로 매수하면 안 되죠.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 조금 쉬어갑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빅텍, 빅텍도 거래량이 치셨죠. 이것도 좀 쉽니다. 이 방산주가 다음 주에는 조금 쉴 겁니다. 그 타이밍을 잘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퍼스텍, 퍼스텍도 지금 안 되죠. 이렇게 너무나 많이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은 좀 조정을 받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한일단조, 한일단조도 지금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다음 주에는, 에, 이 한일단조, 어, 이 한일단조도 좀 조정을 좀 받아요. 분명히 조정받아요. 이 거래가 이렇게 많이 터져버리니까 거래가 죽으면서 거, 조정을 받는데 한 두 번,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조정 받으면 살짝 매수해 놓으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에서 움직거리는 테마가 즉 무슨 테마냐 그러면은 방산 테마, 그 다음에 디지털 화폐 테마, 탈모 테마, 탈모, 방산, 디지털 화폐 테마, 이 세 가지 테마가 그나마 좀 움직거려요. 그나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산 테마는 지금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일단조, 퍼스텍, 빅텍, 스페코, 휴니드, 이 요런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 되겠는데 지금 매수하지 마세요. 다음 주 바로 월요일날 화요일날 또 매수하면 안 됩니다. 이거 이거 안 되고요. 조금 한 수요일날 정도에서 한번 조정을 받으면 그때 한번 매수해 보시고, 그 다음에 탈모 테마와 어, 디지털 화폐 테마 이런 것들이 돌아가면서 하니까 한 두세 번 정도 조정받으면 저점 매수를 꼭 기다려야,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또 위에 고점 물리면은 한 일주일 정도 이 허비하고 굉장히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 방산 테마, 그 다음에 디지털 화폐 테마, 탈모 테마, 요 세 가지 삼 대 테마를 가지고 한번 잘 저점을 공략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새 움직거리는 종목이 디와이입니다. 디와이. 디와이. 아, 요게 그 상당히 저 요새 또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디와이, 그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 모베이스전자, 엔브이에이치 코리아는 여러분들에게, 에, 이 엔브이에이치 코리아는 지금 매집 단계입니다. 매집 단계. 에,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게. 에, 이게 전형적인 그 매집이죠. 어, 여러분들, 이 가만히 보세요. 엔브이에이치 코리아는 전형적인 매집입니다, 이게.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지 말고 거래가 팍 죽었을 때, 어, 여기서 한 이월 달 정도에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저점, 저점 부근 삼천칠백, 팔백 원 왔을 때 다시 한번 가만히 매수해 놓으면 요거 돈 됩니다. 제가 엔브이에이치 코리아 지금 매집, 매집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그 다음에 어떻게 저기 제가 그 차트를 보면서 하나 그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에, 우연하게 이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지금 현재 매집 단계가 있는 그 차트가 바로 이, 이런 차트입니다. 엔브이에이치 코리아. 그 다음에 에, 이제 나인테크는 또 나인테크도 우리가 한번 주시를 해봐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바로 매수하지 말고요. 지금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십일선 부근이 오면은 한번 매수를 해봐라. 그때 거래가 적으면 분명히 이렇게 거래가 터진 종목들은요, 한번 세게 올립니다. 그 다음에 한네트, 한네트는 지금 우익거래가 달리고 거래가 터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 사이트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여기 이십일선 언저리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해놓고 기다려볼 만합니다. 지금은 조금 더 뒤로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어, 피제이전자, 피제이전자는 거래가 한번 터졌는데 이것은 이, 이런 피제이전자는 바로 솟지는 못하죠. 어, 그래서 제가 보면 이런 차트는 우리가 좀 멀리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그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서는 그렇게 썩 메리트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지에이치 신소재가 지금 요새 조금 움적거려요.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이십일선 올라가고 움적거리죠. 그러면 이 지에이치 신소재 같은 경우는 바로 매수하지 마시고, 뭐 코로나 환자가 많이 늘어난다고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음압병실 그 저기 저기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한번 움직거리는데 지금 매수하지 말고 여기서 두세 번 정도 음봉이 나옵니다. 예, 두세 개 정도 음봉이 나오니까 요때 이 이십일선 부근에서 다시 이 음봉이 나와가지고 거래가 팍 죽으면 살짝 한번 매수를 해놔봐요. 그러면 요것도 다시 움적거립니다. 이게 지금 거래량이 만만치 않게 지금 돌았어요. 지에이치 신소재. 어, 이 거래량이 한 열 배 이상 터졌죠. 요것도 지금 움적거리는 종목이니까 잘 보시고, 지금 바로 매수하지 말고 일단 예, 두세 개 정도 음봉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라. 그 다음에 아, 젠백스, 젠백스 지오, 젠백스 지오, 요 종목이 지금 움적거립니다. 아, 요 종목이 지금 움적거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좋게 이렇게 움적거리잖아요. 어, 이렇게 이게 움적거리는 종목은, 예, 저, 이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움적거리는데 지금 요것이 지금 움적거리고 있어요. 젠백스지오. 요거 조정받으면 두 번 정도 음봉 나오면 또 매수해볼 만합니다. 그 다음에 삼일기업공사 밑에서 거래량이 터졌죠? 예, 밑에서 거래가 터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터진 종목들은 우리가 두세 번 정도 살짝 쉬면은 매수를 해놔야 돼요. 그러면 요것도 또 돈이 됩니다. 그래서 지아이텍, 요것은, 요것은요, 신주에 신주. 그래서 요 신주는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위험해. 말하자면. 왜 위험하냐?
이 보호예수 물량들이 풀리는 그 기간이기 때문에 차트 모양새는 좋아도 굉장히 위험하다. 신주들은. 예, 그래서 몇 개월 지나면 그때부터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기관들 물량이 잔뜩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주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하나 더 에, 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에코캡입니다. 이 그 어려운 장에서도 에코캡은 지금 빠지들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유심히 보자는 차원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고, 이게 구천 원 언저리에서 구천 원 초반 언저리에서 살짝 매수해 놓으면 요거 분명히 한 번 정도는 시세를 내줍니다. 이게 차트를 딱 보면은 아, 이 종목이 갈 것인가 말 것인가 하는 것이 나오는데, 요새 눈여겨보는 어, 그 차트 모양새가 좋은 게 에코캡. 예, 그 다음에 이제 대원화성 같은 경우는 이 거래도 없고 그러는데 여기서 거래가 한번 터져가지고 이 대원화성도 이게 굉장히 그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살짝 삼천 한 오륙백 원 정도에서는 매수해놓고 기다려보면 요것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수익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대폭적으로, 대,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차트가 대원화성, 그 다음에 에코캡, 요거 한번 기다려보시라. 그 다음에 지하이텍, 요것은 위험, 위험하다. 신주 물량이 나, 저기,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기 때문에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삼일기업공사, 요것도 거래가 밑에서 터졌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이, 삼 일 정도 쉬면은 한번 우리가 보자. 지금 바로 오지, 바로 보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젬백스지오, 이런 종목도 있더라. 이렇게 가는 종목도 있더라, 말하자면. 그 다음에 지에이치 신소재, 요것은 두세 번 정도 음봉 나왔을 때 이십일 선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우리가 매수하자. 요런 거. 그 다음에 피제이전자, 요런 것들은 에, 이 별로 좋지 않다. 아, 이렇게 거래가 한 번만 벌쭉 터져버리고 쭉 떨어져 버리는 종목들은 이 별로 좋지 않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한네트, 어, 요것도 지금 바로 매수하지 말고 이십일 선에서 매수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나인테크 마찬가지고요. 엔브이에이치, 요것은 뭔가 지금 매집하는 냄새가 나는 차트다. 같은 경우도 우리가 유심히 좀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에이비엘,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는 지금 너무나 높아요. 어, 이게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이십일 선 부근으로 와야지. 어, 이런 것들 이제 좋아하지 마세요. 요거, 요거 지금 팔아먹고 있습니다. 에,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하나, 아, 조금 더, 어, 단기 매매 하실 분들은 좋은 종목이 바로 디와이입니다. 디와이. 예, 디와이. 요것은 음봉이 한 두어 개 정도 나면은 다시 한번 올라갈 종목이니까 한번 좀 꼭 보시고, 한일단조, 퍼스텍, 빅텍, 스페코, 휴니드, 아, 요런 종목들은 하나의 그 테마로서, 어, 우리가 한번 봐야 될 종목이니까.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이종목뜬다 삼십사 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이 바로 이 한국항공우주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자, 한국항공우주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한국항공우주는 제가 왜 말씀드리느냐 그러면은 지금 이 수급, 수급에, 수급에 있습니다. 수급에. 이 한국항공우주는 국내 연기금과 투신과 금융투자 이 세 가지가 그 기관 투자가들 중에서는 가장 그 돈이 많고 크죠. 그래서 이 한국항공우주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러한 그 약세장에서는 우회로 가는 종목을 해야 된다고 그랬죠. 우회로 가는 종목을 해야 되겠는데 그 종목 중에서도 어느 종목을 그러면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 매수 주체가 확실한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수 주체가 확실한 종목들 아니면은 어설픈 종목들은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세력주들도 까딱 잘못하면 걸려들고, 그래서 혹여 좀 중장기적으로 한번 매수를 해서, 해서 뭐 한 달 정도 이렇게 좀 보고 수익을 좀 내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한국항공우주를 내가 강력히 추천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런 종목이 바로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메리츠 화재도, 메리츠 화재도 이 정도에서 말씀을 했는데 이미 이렇게 올라 버렸고, 어, 여러분들에게 꼭 오늘 이종목뜬다 삼십사 편으로 제가 이 한국항공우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는 대형주예요. 근데 지금 이, 이, 이런 것은 공매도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밑에서 그 말하자면, 에, 그 숏커버링이 두르면서 올라가요. 그리고 지금 보세요. 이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에서 요렇게 사는데 여기다가 공매도를 칠까? 이게 보통 심장이 아닌 놈들은 이게 못, 못 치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한번 꼭 포트에 담아서 눈여겨봐야 된다. 지금 지수하고 전혀 거꾸로 움직여 그러잖아요. 그리고 어, 외국인 지분율 변동이 별로 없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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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종목은 말하자면 외국인, 외국인이 뭐 조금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변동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내 기관들이 굉장히 선호하니까 아주 안성맞춤입니다. 그래서 우주선 발사체에 대한 설계, 제조, 판매, 정비 등의 그 사업을 영위하는 항공기 제조 산업의 선봉주자죠, 우리나라에. 그리고 요새 보면은 아, 뭐 문재인 대통령도 외국에서 그 어떤 우주 항공이라든가 이런 그 비행기 엄청나게 이번에 팔았죠. 뭐 사조 이상 팔았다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 항공 테마가 요게 주도하고 합니다. 요새, 요게. 그래서 요새 방산주, 항공 요런 것들에 눈을 좀 돌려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이 오늘 이, 이 휴일을 맞아가지고 연휴를 맞아, 저기 뭡니까? 주말을 맞아서 영상을 꾸미는데 이종목뜬다 삼십사 편으로 이 한국 항공우주. 다만 지금 약세장이에요. 약세장인데 섣불리 대형주들 매매한다고 어형주 뭐 다른 종목 가느니 보다는 한국 항공우주를 한번 잡아가지고 그래도 일주일 열흘 끌고 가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밖에 없다. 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이 종목은 에, 우리 국내 기관 투자가들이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가들이 그렇게 많이 팔진 않아요. 그리고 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에, 그 지분이 십삼 퍼센트로 꾸준하게 뭐 한 오, 육 개월 정도 유지가 되더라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 한국항공우주를 에, 강력 추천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말하자면 정배열로 가기 전에 하나의 초기 증세예요. 초기. 이 정배열로 지금 가, 가려고 합니다. 이 그래서 아마 올해 상반기까지는 이런 종목들이 움직거리는 거예요. 돈이 좀 여유가 많고 뭐 오억, 십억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으로 가만히 묻어둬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러면은 굉장히 좋다. 제가 뭔 말씀이냐면 종, 저, 금액을 크게 눌리시는 분들도 이런 장에서 한번 수익을 내봐야 되겠다 그러면은 제가, 어, 한국항공우주, 어, 요걸 꼭 추천을 드리니까 뭐 이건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좀 진드근이 가지고 있고 조금 더 중기, 예, 스윙적으로 길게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요런 종목을 하라. 예, 그래서, 에, 제가 오늘 이종목뜬다 삼십사 편으로, 어, 그 한국항공우주를, 에, 소개를 했습니다. 뭐 다음 주에 이 어려운 장입니다. 지금 어려운 장인데 그러면 어려운 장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런 점을 좀 캐치를 잘 해가지고, 어, 다음 주에도 수익이 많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장은 참으로 어려운 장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수익을 내기에는 아주 참 좋은 장입니다. 특화된 종목들을 발빠르게 매매한다면 저 박약사와 함께 해보시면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화된 종목이 눈에 보이는 장입니다. 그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참 좋은 장이니까 문의하실 분들은 화면 위에 번호 있으니까 많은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